이거 나보고 말하라고? <laughs> 멋진 일이고 너 가. 그래서 안 가? 그럼 내가 가. 멋진 일이고. 네, 안녕하세요. 방송영상학과 이자혜 교수입니다. 기획, 스토리텔링, 그리고 영상이론 쪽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. 일할 때는 ENTP고 평상시에는 ENFP. 나는 개를 좋아하는 편이라서, 그리고 개 중에서도 이렇게 큰 개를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유학생활 할 때도 거기서 래브라도 리트리버를 키웠었고, 그다음에 돌아와서는 사실 부산에 오기 전까지 부산까지 데리고 왔었다가 나중에 결국은 포기했는데 골든 리트리버 키웠었어요. <laughs> 대학교 때랑 대학교 졸업해서도 한 몇 년 동안 연극 배우로 <laughs> 작품 무대에 오르곤 했었어요. 주인공도 했었어요. 끝나고 학생들이 사인도 받아가고 그랬었어요. <laughs> 외형적으로는 중학생이 카니발 파트너 해달라고 쫓아온 적이 있을 정도로 너무 어려 보여서 항상 뭔가 노숙해 보이고 싶은 <laughs> 그런 컴플렉스에 시달렸었고요. 머리가 긴 시절은 유학 시절까지 긴 머리를 유지를 했었어요. 그러니까 30대 정도까지, 유학 시절까지니까 그 정도는 긴 머리와 짧은 머리를 왔다 갔다 했는데 그랬던 것 같아요. 내 주사. <laughs> 요즘은 잘 그렇게 마실 일이 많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아주 고질병에 가까운 주사가 있어요. 마시다가 어느 순간 취하면 너 가 라고 하는 주사가 있어요. 그래서 같이 술 마시던 사람한테, 특히 이제 같이 술 마시던 일행이 남자라면 더 심각해요. <laughs> 너 가. 그래서 안 가? 그럼 내가 가. 그래서 벌떡 일어나서 그냥 막 뛰어서 도망 오듯이 집에 오는 이상한 버릇이 있어요. 인생 영화가 너무 많아서 뭐 하나를 꼽기가 참 어려운 것 같은데, 과거의 영화를 꼽자면 프랑스 영화인데, 영어로 번역을 하자면 Sundays in Cybele, 그러니까 시벨의 일요일이라고 우리나라 제목으로는 번역이 되어 있는데 상당히 내가 좋아하는 영화예요. 그래서 거기서 CYBELE, 사이벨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 지금 현재 JHCYBELE가 나의 모든 이메일의 아이디잖아요. 그래서 거기서 온 거예요. 항상 매년 매년 또 새로운 학생들 들어오면서 항상 새로운 걸 깨닫고 있는데, 처음 교수가 됐을 때 깨달은 건 교수가 가르치는 직업이 아니구나. 가르친다라기보다는 뭔가 상호작용하면서 나도 배우는 직업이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그것이 큰 깨달음이었었고요. 그러니까 지금은 학생들에 대해서 속단하지 말아야겠구나. 이제 해가 거듭할수록 내가 알고 잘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학생들의 특성이 아닌 것 같아요. 조금 낯선 특성들이 보여지는데 이제 그래서 내 기준으로 아, 저 학생은 이런 것 같아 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는데 그것이 맞지 않더라는 거죠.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범위 안에서 학생들을 이렇구나라고 생각하지 말아야겠다. 그런 깨달음. 야, 진짜 모르겠다. 복, 세.
편, 살.
어, 편은 편하게일 것 같고, 편하게 살잔데, 어, 복세는 죽어도 모르겠네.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? 아, 오케이. 아, 비담. 비밀, 비밀 뒷담화? 뭐야? 아, 맞다. 군, 싹. 군대 싹쓸이? 전혀 모르겠어. 야, 그거를 줄여서 발음하기도 더 어렵겠다. <laughs> 본디 줄임말이란 줄여서 편하게 말할 수 있어서 줄이는 거 아니니? 걔는 발음하기도 너무 어려운데? 잠깐, 알, 알, 잘? <laughs> 나 포기할래. 아, 일단은 시국이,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우리가 얼굴 보지 못해서 상당히 아쉬운 부분들은 많이 있는데, 조만간 나아지겠죠. 어디서든 자유로운 시간들을 좀 이렇게 잘 본인이 제어하면서 건강한 모습으로 잘 있다가 다시 만났으면 좋겠어요. 만나면, 만나서 반가웠어. 잘 부탁해.